자, 주어진 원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원의 방정식이 이것일 때 원은 원의 중심이 있잖아. 그래서 점의 이동으로 풀면 가장 간단하기 때문에 점의 이동으로 풀어보려고. 그러면 원래 원래 일, 마이너스 오였어. 근데 x축 방향으로 a만큼 그럼 일 플러스 a, y축 방향으로 b만큼 마이너스 오 플러스 b. 자, 이것이 바로 이 원의 중심이 되겠지. 그럼 저거 x 플러스 이의 제곱, 그 다음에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니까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숫자는 버리자. 왜냐면 우리는 중심만 필요하니까. 이게 뭐야? 그래서 마이너스 이, 일이 되는 거지. 그럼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다고 놓으면 되지. 그래서 일 플러스 a가 마이너스 이니까 a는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오 플러스 b가 일이니까 넘어가면은 b는 얼마? 육 되는 거네. 두 개를 더하래. 그러면 답은 얼마? 삼이 되는 거지.